김포 고촌읍에 사는 서용숙 씨. 아침 식사 준비에 분주하다. 냉장고에서 불린 쌀을 꺼내며 식사 준비를 하는 용숙 씨. 육종암 서용숙 씨는 폐전이 소견 후 수술을 거부하고 자연 생식 식단을 시작했다. 용숙 씨가 현미밥을 하려고 하는 모양이다. 용숙 씨는 씻은 현미를 밥솥에 넣지 않고 그대로 밥그릇에 넣는다. 현미쌀과 대추, 그리고 파프리카, 마, 사과 샐러드. 소박하고 단촐한 육종암 서용숙 씨의 아침 식사가 차려졌다.
생각보다 먹을만 합니다. 턱이 많이 움직여요. 불린 쌀이라서 처음에 씹을 때만 약간 문화 충격이 있고요. 가루로 변하면서 부드러워집니다. 이렇게 김에다가 똑같이 밥을 싸먹는 것처럼 밥을 싸서 먹고 있어요. 콩나물도 먹고 두부도 먹고 시금치도 먹고 샐러드도 먹고.
생 현미쌀과 반찬들을 골고루 곁들여 맛있게 먹는 용숙 씨. 생쌀을 이대로 먹어도 정말 괜찮은 걸까?
맛이 있으신가 봐요.
솔직히 맛은 없지. 맛은 없어요. 이 생현미쌀을 먹다 보면 내가 참새인가 아니면 닭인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생식 식단을 하며 자신이 참새가 된 것인지 닭이 된 것인지 헷갈린다는 용숙 씨.
계속 씹어요. 내가 의식을 안 해도 저절로 많이 씹게 되어 있어. 그러니까 과식을 안 하게 되죠. 음. 이것도 먹기가 힘들거든요. 다. 이만큼 푼 건데. 그리고 아, 밥이 맛있겠다 막 이런 생각이 안 드니까. 음. 살도 빠지고 뭐 그런, 그렇습니다. 계속 씹게 돼요. 계속. 내 알갱이들이 입속에서 다 부셔지고 가루가 되면 괜찮아요. 나름대로 맛은. 근데 뭔가 그 막 에네르기라고 해야 되나? 밥을 맛있게 먹는 그런 에네르기 같은 건 없고요. 그냥 이렇게 먹는 거죠. <laughs>
그렇게 용숙 씨는 생현미 한 숟가락을 한참 동안 씹고 나서야 목으로 넘겼다. 밥 한 숟가락을 먹는데 천년 만년이 걸리는 용숙 씨. 새삼 치아가 있다는 사실에 감사해지기까지 한다. 생쌀을 씹다 무념무상의 경지에 들어간 용숙 씨.
한 숟갈 씹어 먹는데 약 백 번 정도를 씹게 돼요. 그러니까 이 반그릇, 현미, 생현미 그 반그릇을 먹는데 식사 시간이 꽤 걸립니다. 효율성을 중요시하는 이런 자본주의 사회에서는 정말 쓸모없어 보이는 비효율적인 방법의 식사법입니다. 그러나 건강에는 무척 이로울 것 같아요. 일단 다작을 많이 하게 되고 침이 많이 나오고, 침에는 천연 효소가 들어가 있잖아요. 천연 항암인, 항암제인 천연 효소가 들어가 있어서 우리 같은 암 환자들은 그런 침이 많이 나오는 식사법을 하면 좋거든요. 음. 네, 침을 많이 삼키게 됩니다. 침이 많이 나와서.
용숙 씨는 침이 많이 나와서 건강에 이롭다는 생현미 채식을 실천하고 있었다. 샤피디는 생식 힐링센터 황성태 원장님께 인터뷰를 진행했다.
무엇보다 생현미를 씹게 되면 오래 씹게 되고요. 대부분의 자연물들이 불에 익히거나 볶게 되면 좋은 성분들이 다 사라집니다. 그래서 자연 그대로의 생현미를 먹는 것이 가장 좋고요. 또 생현미를 먹게 되면 오래 씹게 되고, 오래 씹게 되니까 침이 많이 나옵니다. 침을 먹게 되면 우리 건강에 이롭습니다. 침 속에는 천연 효소인 아밀라제가 있기 때문에 장 건강을 튼튼하게 해줍니다. 장이 건강해야 우리 몸이 건강합니다. 그래서 생식을 하면 병이 빨리 낫고 건강해집니다.
생식의 부작용은 없나요?
생식을 잘못하게 되면 영양 불균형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되고요. 턱이 약하시거나 치아가 없으신 분들한테는 맞지 않는 식단일 수 있습니다. 생식을 하다가 설사나 변비가 생긴다면 그 또한 생식이 맞지 않는 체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십 년 후 인간극장 샤피디가 용숙 씨를 다시 찾았다. 용숙 씨는 어떻게 먹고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 용숙 씨의 식탁에는 더 이상 생쌀은 보이지 않았다. 이천사십사 년 십일월 오일 용숙 씨는 맛샐러드와 가리비 비빔밥을 먹고 있었다.
이제 생쌀 안 드세요?
이제 안 먹지.
어, 그럼 생쌀은 얼마나 드셨던 거예요?
한 네다섯 달 먹다가 때려쳤어요.
아,
아, 내가 닭도 아니고 무슨 사람인디 그래도 밥을 쪄가지고 밥을 잘 지어서 먹어야죠.
아, <laughs> 그러셨구나.
근데 내가 그때 한참 삼십 대고 젊었을 때 그렇게 이제 초반에 어, 생현미쌀이 그렇게 생식하면 좋다고 해가지고 먹었잖아. 근데 그때 내가 살이 제일 많이 빠졌어. 그때 아주 그냥 팔, 구 킬로그램가 빠져가지고 날씬했어. 그냥 완전 미슨 줄 알았어. 다들 늘씬해가지고 허리가 짤록해가지고 그렇게 날씬했던 적이 없었어 내가. 응.
아, 진짜요?
지금은 다시 쪘지. 진짜로 살 빼고 싶으신 분들은 요렇게 생현미쌀 먹으면서 생식하시면은 살 쫙 빠져요. 이렇게 좋은 다이어트가 없어.
아, 그럼 현미는 계속 드시고 있어요?
어, 나는 여전히 밥은 현미로 먹지. 현미로 먹는데 백미하고 이렇게 반반씩 섞어가지고 밥솥에다가 밥 지어가지고 그렇게 해서 먹고 있어요. 그렇게 해서 꼭꼭 씹어서 먹으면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암 선고 받고 이제 어, 어떻게 뭘 먹어야 되나 이런 생각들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뭐 이게 좋다 저게 좋다 저게 어떻다 뭐 해야 된다 말이 엄청나게 많아요. 정보의 홍수 속에서 우리가 아주 그냥 그냥 허우적 된다고. 그런데 그럴 때 어, 이것저것 해보는 것도 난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 음, 나쁘지는 않아. 시행착오도 필요한데 굳이 이렇게 시행착오를 할 필요가 있나. 그러니까 너무 이렇게 막 머리를 쥐어짜고 어, 막 그래 신경을 곤두세워서 애쓸 필요가 하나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편안한 마음으로 신선한 제철 채소들 곁들여 가지고 골고루 현미밥하고 같이 맛있게 드시면 돼요. 너무 애쓰지 마요. 그리고 밥은 맛있게 먹어야지. 그게 최고야.
정보의 홍수 속에서 극단적인 식단과 요법으로 스스로를 괴롭힐 필요가 없다. 찐밥에 제철 채소와 음식으로 내 입맛에 맞게 맛있게 잘 챙겨 먹는 것이 최고의 치유식이다. 치병에는 정답이 없다.